자, 계속해서 이제 자, 우리 4절에 보시면은 중개대상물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뭐 별표를 3개를 꼭 해놓으시고요. 자, 중개대상물인 것은 아닌 것은 해서 이제 박스 문제 나올 거다 예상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박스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오른쪽에 와서 이제 우리 예전에는 자, 뭐 재산권 문장 대신에 조금 좀 달랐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넓게 보겠다라고 해서 재산권이나 물건이라고 좀 넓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25페이지에서 이제 중개대상물의 의의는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이제 토지부터 여기가 이제 내용, 대토권 또는 세차장 구조물, 아니면 또 임목도 이제 명인 방법 갖췄을 때는 수목도 가능하다. 몇 가지만 꼭 점검해 놓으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자, 토지 한번 와보시까. 뭐 토지의 내용은 이제 개론 등에서 나올 거니까 거기서 참고를 좀 해놓으시고요. 한필 토지 일부도 중개상이 된다 안 된다? 된다 하고입니다. 뭐 지상권이나 지역권이나 전세권 이런 거 가능할 거고요. 그리고 꼭 일부면 그려오라고 합니다. 자, 그려오면은 나중에 등기할 때 어느 일부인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설계사 동원 안 해도 될 정도가 됩니다. 그 정도 보고 이제 뭐 1번부터 5번까지는 간단하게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쪽에서 이제 광물, 우리 광업지라는 되지만은 광물은 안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국가 거입니다. 무죄 토지나 광물은 다 국가 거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 판례가 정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박스에 있습니다. 1번, 2번, 4번. 자, 이런 것들은 아주 중요합니다. 자, 특히 이제 뭐 포락지라든지 또는 일본에 있는 바로 이제 아까 대토권 이런 것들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1번에서는 문장만 계속 길어질 거니까요. 여기는 그냥 대토권, 토지로 대신하겠다는 대토권. 택지가 개발되면 아예 다 밀어버릴 겁니다. 그러면 살집 등을 잃어버리니까요. 나중에 다 개발하고 나서 땅으로 다시 줄게. 요게 이제 대토권입니다. 자, 그 대토권은 중개가 된다 안 된다? 자, 투기를 조장할 수가 있을 겁니다. 중개상은 아니다. 이다가 아니다. 아니다. 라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론만 정리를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하천 밑으로 이렇게 잠긴 토지, 우리 개론에서도 용어가 나올 겁니다. 땅도 정말 뚝 떨어지면, 사람도 떨어지면 낙상했다 그럴 겁니다. 토지가 떨어져서 수면 밑으로 아예 잠겨버렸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하천. 하천은 중개상이다 아니다 아니다입니다. 그 물을 어떡하려고 여기입니다. 개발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물을 그냥 감상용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중개상은 아니다. 뭐 하천, 그리고 포락지, 뭐 빈지, 바다 이런 것들은 다 중개상이 아니다. 기억을 주셔야 됩니다.
결론만 정리를 좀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4번에 나와 있습니다. 무주, 주인이 없다는 무주의 토지, 여의도 면적의 한 10배 정도가 전국에 주인이 없다는 무주의 토지가 있습니다. 괜히 또 민법 배운다고 시험 끝나고 주로 가야지 그럴 겁니다. 불법 점유, 자주점유 절대 인정을 안 해줄 겁니다. 시효 취득하기 아예 어렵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땅을 중개할 거냐입니다. 중개에서는 안 된다. 기억을 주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점검을 좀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자, 두 번째가 이제 건축물이 나와 있습니다. 건축물입니다. 지붕과 그 다음에 벽 또는 기둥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붕과 그랬습니다. 과니까 지붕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뭐를 막아줘야 되니까요. 비바람 막아줘야 되니까 뭐 뚜껑 열려있는 집은 있을 수가 없을 겁니다. 홍수에 날아갔을 겁니다. 그 보수해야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붕과, 지붕은 필수적인 요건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기둥이나 벽은 입니다. 벽은 어떻다고요? 그런 것들은 선택. 물론 이제 세 개가 완벽하게 거의 대부분 다 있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은 기둥 없어도 내력벽 아예 하중을 견딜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거기는 기둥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 점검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1번부터 4번이나 그다음 5번, 6번까지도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고요. 자, 특히 이제 여기도 이제 우리 판례가 이제 아까 2번 그리고 이제 4번이라든지 5번, 6번, 정말 5번하고 6번은 별표 3개 감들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런 쪽에서 이제 우리 시험 문제가 박스에 들어가면서 중개상을 찾아보세요 라고 얘기가 나올 겁니다. 먼저 이제 동그라미 2번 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 입주권입니까? 분양권입니까? 자, 입주권, 분양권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자, 시험 문제 감에서는. 근데 여기서 예정자 아직 당첨도 안 됐습니다. 선정될 수 있는, 뭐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동도 없고 호수도 없고 분양계약서도 없고 그냥 청약저축 통장만 하나 가지고 있다입니다. 요즘 종합저축이라고 용어가 좀 달라졌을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은 중개상 이다 아니다 아니다. 전혀 관련 없다는 겁니다. 중개상이 아예 아닙니다. 기억을 주셔야 됩니다. 그냥 결론만 봐주시면 되고요. 자, 대신에 이제 동그라미 4번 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여기는 이제 아파트 전체가 건축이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분양이 가능한 상태에 이미 이르렀습니다. 정말 이런 거 아예 분양권보다 더 확실합니다. 이미 건물이 있다는 겁니다. 중개상 이다 아니다 이다. 그러니까 요 4번 정도가 이제 요즘에는 시험 문제감으로 이제 많이 볼 겁니다. 좀 애매해 보일 겁니다. 자, 분양권인가 입주권인가 하게입니다. 분양권은 완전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중개상에 해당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문장이 계속 길어질 겁니다. 시간 끌려고 그입니다. 여기는 중개상에 들어간다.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 이제 5번에서는 5번, 6번은 별표 3개를 정말 잘 해놓으시고요. 아까 세차장 구조물. 건물이라고 하기가 아예 어렵습니다. 자, 천막으로 아예 둘러져 쌓여 있고요. 뭐 벽에는 뭐 유리 같은 것도 있고 입니다. 아예 뭐 지붕일 때 뭐 거기 콘크리트 난리가 나겠죠. 차 떨어지면 큰일 날 겁니다. 수억짜리 막 자동차 날아갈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그냥 천막으로 그냥 둘러져 쌓여 있다는 겁니다. 세차장 구조물은. 그러면 그건 정착물이다? 아니다. 건물하고는 완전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개대상은 아니다. 중개 열심히 해도 나중에 중개보수 받기가 아예 어렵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5번, 여섯 번째가 이제 영업용. 바로 이제 아까 이제 보셨던 권리금에 해당되는 게 바로 여섯 번째입니다. 요즘 시험 문제는 오히려 여섯 번째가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상 노하우, 장소적인 이익의 대가, 신용, 전망, 그리고 시설, 비품. 이런 용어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문장을 두 개로 나누어서 시험 문제를 내본 적도 있었습니다. 기역니은에 나눠서 그냥 냈었습니다. 중개대상물 아닌 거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하다 권리금은 중개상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아예 들어가지를 아예 않습니다. 그냥 장소가 좋으니까, 영업을 잘해서 고객이 많아서 앞으로 전망이 좋으니까 시설 비품, 자, 이런 것들은 중개상에 아예 안 들어갈 거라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뒤쪽에서 이제 그 밖에 토지 정착물이 나와 있고요. 뭐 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정착물입니다. 명인 방법을 갖춘 수목이나 되겠죠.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명인 방법도 이제 민법에서 자세히 물어볼 거고요. 이제 우리는 자세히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제 명인 방법이 있느냐 없느냐 명백하게 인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자, 동그라미 2번 쪽을 한번 와볼까요? 여기는 이제 명인 방법을 갖췄는데 수목이라고 했습니다. 또는 수목의 집단이라고 했습니다. 새끼 둘러놓고 나무주인 누구다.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중개상에 해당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누군지 명백하게 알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등기돼 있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개상에 해당된다, 안 된다, 해당한다. 여기는 해당한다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입니다. 사과나무, 배나무, 그리고 뽕잎. 이런 것도 중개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옆에 이제 3번에 나와 있죠. 명인 방법을 갖추 미분리 따지 않는 나무의 열매. 중개상이다 아니다. 부동산까지는 인정합니다. 수목의 집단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수목의 집단은 되지만 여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게입니다. 따지 않는 나무의 열매. 여기는 중개상이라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이제 농작물 경작자한테 소유권이 있고 수확기에 접어들었을 때입니다. 여기는 이제 근데 중개대상 이다 아니다. 딱 부동산까지만 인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중개상은 아니다. 그냥 결론만 꼭 써놓으셔야 됩니다. 중개 X입니다. 4번에 중개 X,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중개 X. 그래서 중개대상은 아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 보시면 충분하고요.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임목, 수목에서 출발하네요. 등록을 먼저 거쳤네요. 등록 업무 만들고 계십니다. 사진도 찍어다가 등록하고 세금도 냈겠죠. 취득세. 그래서 우리 세법에서도 어차피 뭐 취득하니까 세금 내라 그럴 겁니다. 그 후에 이제 등기를 신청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 점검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등기까지 된 나무가 뭐라고요? 바로 임목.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임목 등기상 증명서가 만들어진다고 4번에 나와 있네요. 입니다. 자, 등기상 증명서. 요즘도 이제 등기부라고 많이 쓰긴 하지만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표제부에 수량, 그리고 수령, 그리고 수종 이런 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뭐 현장 조사에서 나무를 센다고요. 도시락을 싸갖고도 못 셀 겁니다. 세다가 또 까먹고 다시 세고 이럴 겁니다. 그 다음에 임목의 이제 저당권. 아까 이제 분리된 수목에는 저당권의 효력은 어떨까요? 미친다. 근데 토지가 처분이 돼 있다는 겁니다. 토지 처분. 근데 그 위에 있는 나무는 영향을 주면 될까 안 될까요? 그럼 벌채하라고요? 아니잖아요. 아까 나무. 경제적으로 봤을 때도 절대 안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토지의 처분은 임목에 영향이 있다 없다? 없다. 입니다. 임목의 소유권자를 보호해야죠. 그러니까 법정지상권도 성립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나무가 먼저 있어야 되고 등기까지 먼저 돼 있어야 되고 그 후에 저당권이 설정돼야 되고 계십니다. 이미 먼저 저당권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한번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다음 이제 우리 5번 쪽에서 이제 공장재단, 광업재단 쪽으로 바로 와도 괜찮습니다. 오로지 몇 개라고요? 재산의 단체에 한 개. 분리해서 처분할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토지 따로, 건물 따로, 기계 따로, 자동차 따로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장이 운영될까요? 안 되겠죠. 입니다. 자, 그런 이유들까지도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재산의 단체니까 떼지 말아라. 무조건 한꺼번에 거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떼는 순간 거래사고라고 사고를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수십억, 수백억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정도의 점검을 좀 해놓으시고요. 그래서 한 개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한 개의 부동산 10개월 이내에 저당권 설정 등기한다. 토지나 건물을 먼저 보존 등기 먼저 하고 나머지 것들은 표제부에다가 기계 등을 기록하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표제부 등기다. 말만 저당권이지 표제부 등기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중개대상이 되기 위한 요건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사법상으로도 얼마든지 거래가 가능해야 될 거고요. 국가재산, 국유재산, 공유재산 된다 안 된다. 뭐 주민센터를, 청와대를 이런 거 말이 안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은 중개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도 땅이고 건물이겠지만 입니다. 사법상으로 거래가 가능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래가 안 되는 것들은 당연히 중개상은 아니다. 입니다.
자, 이런 건 너무 쉬워서 이제 안 나올 정도고요. 그리고 미채굴의 광물, 광물은 국가 거, 무주의 토지도 국가 거, 점유도 소용없다. 그 얘기입니다. 하천, 바다 다 여기도 중개상이 되기는 어렵고요. 그 얘기입니다. 뭐 하천 아예 개발해서 준공 떨어져야 이제 개인에게 소유권이 넘어올 경우도 있긴 있다는 겁니다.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개 행위가 가능해야 되니까요. 아예 경매나 공매 같은 것은 국가가 법원에서 개입니다. 이런 것들은 중개 행위가 개입되기가 아예 어렵고요. 상속도 아버님이 사망했을 때 아들에게 소유권이 넘어가지 우리가 넘겨줄 겁니까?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 중개상이 아니다. 그리고 증여 같은 경우에도 무상이다 보니까요. 중개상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입니다. 대신에 경매가 진행 중인 토지 이런 것들은 중개상에 해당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돈을 갚아서 풀면 경매를 멈출 수도 있고 땅을 거래를 할 수도 있고 건물을 거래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문장이 자꾸 나온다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치권이 설정된 것도 문제는 없을 거고요. 경매 진행 중인 것도 문제는 없을 거고. 자, 뒤에 이제 상속 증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3번, 32페이지 이제 3번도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박스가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요. 자, 중개대상물. 아까 보셨던 토지 건물부터 공장재단, 광업재단, 그리고 뭐 소유권이나 지상권이나 얼마든지 중개가 된다, 안 된다? 된다. 입니다. 합의로 권리가 넘어갈 거니까 알선해주면서 우리가 이제 중개를 할 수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이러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자, 두 번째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중개대상물이 아닌 것들, 요 아닌 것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아닌 것들은 답을 찾아낼 때 아주 좋을 겁니다. 꼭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먼저 선박도 하여튼 20톤 이상의 선박이라고 해도 딱 부동산까지는 인정을 합니다. 자, 부동산까지는 인정하는데 중개대상이다 아니다. 토지도 아니잖아요. 건물도 아니잖아요. 뭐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의제 부동산이지만은 중개상에 해당된다 안 된다? 아니다. 아무데도 들어갈 게 없습니다. 자동차 그냥 부동산까지는 인정합니다. 그래도 중개상은 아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항만운송 사업재단이나 어업재단도 딱 부동산까지는 인정합니다. 근데 중개상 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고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그 아래쪽에서 이제 뭐 내용을 보시면은 또 공장재단에 부속된 토지, 그죠? 공장재단만 중개대상 아니면 공장재단에 또 부속된 뭐 건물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공장재단만 한꺼번에 통일하고 했으니까 중개상 되기는 아예 어렵다는 겁니다. 자, 일부 떼면은 절대 안 된다. 기억을 꼭 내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만 점검 좀 해놓으시고요. 자, 아래 이제 그 다음 이제 우리 질권 같은 것은 아예 동산을 대상으로 하니까 아예 중개대상은 아니다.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이제 정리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33페이지에서 이제 여기 이제 우리 기출문제 이런 형태로 이제 시험 문제 나오고 있으니까 점검을 꼭 한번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즘에 계속 박스 문제 나오고 있습니다. 몇 회를 계속적으로 박스 문제만 중개사물, 중개사물 찾아봐라. 이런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문제에서는 포함되지 않는 저렇게 않는 에다가 밑줄 그어줄 건데 시험장에 가보면 여기는 않는 거니까 인걸 찾으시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문장이 길어지면요. 기역, 니은까지는 않는 걸 찾으시는데 니을, 미음 이쪽으로 내려가니까 또 인걸 찾고 계십니다. 또 답이 있습니다. 그럼 찾으시면 큰일 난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먼저 중개사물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뭘까요? 입니다. 포함되지 않는 거 한번 박스 문제 한번 잘 볼까요? 먼저 첫 번째 피분양자가 그리고 선정된 그리고 장차 여기 선정이 됐다고 했습니다. 장차 그럼 입주권일까요? 분양권일까요? 선정이 됐다고 했습니다. 동호수 받았다. 여기는 분양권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자, 건축 때 특정의 건물이니까 중개상 이다 아니다? 이다. 여긴 들어갑니다. 근데 조심하실 게 이제 포함되지 않는 걸 고르래요. 않는 걸. 자, 1번하고 2번은 아예 벌써 틀렸습니다. 기역은 들어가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기역 들어가면 안 된다. 요 소리입니다. 자, 두 번째 니은 보시니까 영업용 건물에 바로 뭐 비품. 아까 12. 자, 시설 비품. 중개상 이다 아니다? 아니다. 입니다. 자, 통으로 묶어다가 권리금 받고 나간다고 할 겁니다. 니은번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문장이 기니까 이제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떼서 시험 문제를 내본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거래처, 그다음에 신용, 목이 좋아서 점포 입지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무형물, 아예 형체가 없다는 겁니다. 중개상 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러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니은번, 디귿번은 당연히 들어가야 됩니다. 그다음에 2번에 이제 주택이 철거되면은 일정한 요건 하에서 이주자한테 택지를 공급할 수 있는 무슨 권? 대토권, 토지를 줄게요. 입니다. 토지를 대신 줄게요. 이런 것들은 자꾸 굴러다니면 프리미엄만 잔뜩 붙습니다. 뭐만 합니까? 투기만 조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대토권도 중개상 이다 아니다. 괜히 문장 계속 읽고 계시고 밑줄 긋고 거기다가 별표하고 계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중개상이 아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기업 빼놓고 나머지는 모두 다 뭐합니까? 중개사물이 모두 아니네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만 잘못 골라도 이제 3번이 답인가 막 이럴 겁니다. 답은 몇 번이다? 5번이다. 자, 기역 하나 빼놓고 나머지는 모두 중개상에 해당하지는 않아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간단하게 좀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자, 뒤쪽에 단원을 확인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잘 풀어보셨을 때 나중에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꼭 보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자, 1번을 한번 잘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1번, 3번, 6번, 8번. 이런 것들은 아주 뭐 중요해 보이니까 점검을 한번 꼭 한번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볼까요? 한 번입니다. 이게 중개업인가 아닌가. 저 끝에 이다면 아니다, 아니다면 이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이제 뭐가 맞을까라고 점검을 꼭 해놓으시라는 겁니다. 자, 문장을 뭐 심하게 바꾸지는 않습니다. 자, 심하게 바꾸면 금방 표가 납니다. 자, 먼저 반복, 계속성이나 영업성 없이 그렇습니다. 없이. 그리고 단 1회. 포인트가 한 번입니다. 한 번 하고 그쳤다는 겁니다. 업은 밥 먹듯이 입니다. 단 1회 건물 매매 계약에 중개를 하고 여기다 이제 뭐 건물 전세 계약이라는 문장도 나올 수가 있고 입니다. 그리고 자, 보수를 받았을 때 중개를 업으로 한 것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자, 업으로 한 것입니까? 한 번에 그쳤는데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업으로 한 것은 아니다. 아니다가 맞습니다. 한 것으로 본다는 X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은 아예 엉뚱한 소리가 되니까 그건 이제 점검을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자, 우리 2번에도 맞는지 보실까요? 공인중개사법의 목적은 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부동산 개업 공인중개사를 자, 문장이 맞았나요? 잘 되라, 도와주겠다, 중개업입니다. 뭐 지도도 없었는데요. 엉뚱한 소리 나죠. 건전하게 지도 육성하고 그런 문장 자체가 아예 없다는 겁니다. 그냥 육성만, 그것도 중개업만 겁니다. 벌써 이상합니다. 그리고 공정하고 투명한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공인중개사법이 아니라 저기 거래질서에 관한 법률에 가면은 나오는 문장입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중개업 잘 되라, 전문성 제고다, 경제 이바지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끝에는 맞았네요. 국민경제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자, 그건 맞는데 앞에는 막 다 틀려 됩니다. 이런 것들은 전혀 엉뚱한 소리입니다. 2번도 X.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합니다. 뭐가 빠졌습니다. 아마 세 번째 처음 보시면은 도대체 여기는 맞는데 왜 틀렸냐고 막 교재 잘못됐다고 막 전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자, 우리 법률 제2조 용어 정의에서 중개라고 했을 때 3조 규정에 따른, 자, 앞에는 맞아갑니다. 자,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맞잖아요. 물건 누가 가지고 오니까. 그리고 거래를 하겠다는 거래 당사자가 뭐라고 합니까? 매매나 그리고 교환이나 임대차. 근데 여기도 뭐가 좀 허전하잖아요. 여기입니다. 채권편만 있습니까? 물권편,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 근저당권 쓰다가 보면 아주 엄청납니다. 못 쓰겠다. 한마디로 딱 묶었습니다. 뭐라고요? 그 밖의 권리. 여기도 그 밖의 권리가 빠졌다는 겁니다. 아까 박스 해놨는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정말 몇 번을 좀 틀려볼 거니까 괜찮습니다. 뭐 시험장에 가서 아예 안 틀리면 됩니다. 여기서는 정말 몇 번을 틀려봐도 괜찮다는 겁니다. 여기서 틀리고 시험장에 가면 절대 안 틀릴 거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좀 충격을 받으시면 절대 안 틀립니다. 자, 임대차 행위를 알선하는 거 아니요. 그 밖의 권리에 득실 변경을 하는 것을 바로 알선하는 게 바로 뭐라고요? 이게 중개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밖의 권리가 빠졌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아래 이제 뭐 4번이나 5번 같은 것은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점검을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6번 쪽에 보실까요? 자, 중개보조. 자, 중개보조라고 했을 때 공인중개사로서 그래놨습니다. 공인중개사가 뭐한 자로서? 아닌 자로서지 여기는 공인중개사로서 전혀 말이 안 됩니다. 자, 금방 표가 났습니다. 그리고 개업공사한테 소속하여 맞고요. 그리고 현장 안내 일반 서무도 맞는데 앞에가 틀렸다는 겁니다. 그러셔야 됩니다. 단순한 업무를 보조. 정말 뒤에는 다 맞았죠. 쓱 넘어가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입니다. 보조밖에 아예 못하니까 여기는 공인중개사로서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는 소속 공인중개사다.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정도 보시고 그리고 8번은 약간 어려워하실 겁니다. 8번. 금전소비대차의 부수한 저당권 설정은 중개대상이냐 아니냐, 중개이다 아니다. 이다가 맞습니다. 이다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금전은 중개상이 아니지만 금전의 부수한 저당권 설정입니다. 토지나 건물을 대상으로 하니까. 그럼 그 저당권의 설정은 중개상이다 아니다. 전체를 한꺼번에 보라는 겁니다. 중개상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8번 쪽에 한번 와보시면요. 저당권 등 담보물권도 중개상이 되나? 앞에는 맞았네요. 근데 그 저당권 설정이 바로 금전소비대차 알선의 부수에서 이루어졌을 때에는 중개상이 아니다. 자, 뒤에가 틀려버렸죠. 입니다. 중개상이다. 자, 중개상이다라고 해야지 중개상이 아니라는 소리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해놔야 그래야 이제 나중에 여기 이제 틀리지 않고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자, 우리 9번 같은 경우에도 한번 간단해 보시면 우연한 기회에 단 1회 중개를 한 경우에는 중개에 해당하지 않는다. 맞잖아요. 여기는 맞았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항상 간판을 걸고 여기서는 갑자기 간판이 나왔습니다. 간판. 계속해볼 뭐가 있다? 목적이 있다. 계속해볼 목적이 있으면 업이다. 중개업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3년 이하 징역을 얻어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단 1회의 중개를 해서 그리고 보수를 받았더라도 여기다가 일회성 얘기하면 아예 안 됩니다. 한 번도 못했을 때도 뭐다? 중개업이다. 처벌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처벌받지 않는다, 처벌받는다. 자, 처벌받는다고 해야지 여기는 처벌받지 않는다가 X. 자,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이제 어렵지 않게 그냥 내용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뒤쪽에 이제 11번이나 12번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꼼꼼하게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 시험에 관해서도 이제 우리 공인중개사 내용들도 이제 한 문제 정도는 꼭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공인중개사 시험은 누가 치른가? 그 다음에 누가 이제 시행을 하는지, 그리고 1차, 2차는 뭔지, 자, 전체적인 뭐 내용은 간단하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 양도, 자, 이런 부분에서는 꼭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점검을 꼭 한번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한 문제감이 자꾸 되니까요. 한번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은 누가 시행할까요? 이런 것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자, 뒤쪽에서 이제 한번 이제 공인중개사도 한 문제 정도는 나오게 되니까 한 문제. 그리고 시험을 어떻게 치를까요? 뭐 예정 공고, 확정 공고 나눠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뒤쪽에 이제 38페이지에서 이제 시험. 자, 시험 시행기관도 국토교통부 장관인가 아니면 시도지사인가. 여기도 자, 이미 시험 문제 내봤습니다. 자, 원칙은 누구라고요? 시도지사입니다. 시도지사가 원칙. 바쁘니까 나란 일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장군수구청장은 전혀 아닙니다. 시도지사는 누구고 국토교통부 장관은 누구고 공법 교수님 자세하게 설명도 해드릴 겁니다. 자, 세법에서도 시도세, 시군구세 아니면 국세 막 이런 식으로 구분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험 누구라고요? 자, 시도지사. 그리고 예외적으로 누굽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근데 국토교통부 장관은 여기는 의결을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정책을 심의한다는 심의원의 의결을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뭐 의결 없이 바로 자, 그런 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전문가가 아니니까 의결을 거쳐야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균형유지라는, 자, 여기도 이유가 있으니까 이유 없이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 보셔야 됩니다. 두 분 다 바쁘죠. 그러니까 공단 같은 쪽에다가 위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2번, 2번, 3번을 꼭 점검을 한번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자, 응시 자격에서 나이 제한이 있다 없다. 나이 제한이 아예 없습니다. 누구도 미성년자도 시험에 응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미성년자 시험에 응시할 수 없다. X, 중학교 2학년까지도 합격을 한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나이 제한 아예 없습니다. 국적 제한도 없습니다. 외국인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학력 제한 없습니다. 초등학교 졸업 아예 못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뭐 대학원이라고 봐줄까요? 전혀 안 봐줘요. 입니다. 그 다음에 시험의 방법은 이제 1차와 2차를 나누어서 나눈다는 소리를 구분한다고 합니다. 1차 점수 따로, 2차 점수 따로입니다. 또 어느 분은 이제 1차에서 남으면 2차에다가 퍼준다고요. 그렇게 사이좋지 않습니다. 뭐 2차에서 남는다고 1차로 퍼준다고요? 안 된답니다. 아예 안 됩니다. 나누어서 구분해서 평가도 따로, 시험도 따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만 점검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자, 한 번, 1차는 딱 한 번을 면제합니다. 근데 다음 행각, 다음 횡각입니다. 다음 회가 맞습니다. 회입니다. 몇 년을 건너뛸 수도 있으니까 다음 회. 정말 몇 년을 건너뛰어도 30 다음에는 31, 31 다음에는 32가 될 겁니다. 예전에는 격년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한 해 걸러서 입니다. 자, 그 정도만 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네 번째도 이제 39페이지 쭉 내려오시면 시험은 딱 한 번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한 번 뭐라고요? 이상. 한 번 이상을 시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대신에 이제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을 때는 시험 자체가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시험 치른다? 그건 아니다. 기억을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1차 과목, 2차 과목도 간단하게 보시고 뭐 시험 과목 갖고 뭐 시험 문제 내본 적은 아예 없었을 정도인데, 나 먼저 자, 40페이지 이제 1차는 부동산학 개론하고 이제 뭐 민법 및 민사특별법이 바로 1차가 될 겁니다. 40문제 쭉 앞에 1번부터 40번까지가 개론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41번부터 80번까지가 뭐 민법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100분 동안입니다. 또 마킹도 해야 되니까 80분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 예전에는 80분을 줬습니다. 근데 지금은 100분을 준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심 드시고 나서 이제 그리고 세 과목을 한꺼번에 보는 게 아니라 우리 공인중개사법하고 공법 어려운 과목을 이렇게 잘 묶어놨습니다. 그 두 개 과목을 묶어서 또 100분 동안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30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공시세법입니다. 근데 공시법은 24개가 나올 겁니다. 60%. 세법은 16개가 나올 겁니다. 두 개를 합쳐서 꽈락도 따지고 그다음 평균도 따지고 됩니다. 각각은 거기는 아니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이제 요 정도 선에서 이제 우리 공인중개사 우리 시험도 한 문제 정도 언급이 되니까요. 자, 그 정도만 점검을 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는 한 문제가 아주 자주 다루니까요. 여기는 다음 시간에 꼼꼼하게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